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아, 날씨가 좀 쌀쌀한데도 우리 성탄 트리 점등식에 참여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 감사드립니다. 어, 성탄 트리 점등식, 이 점등을 딱 하고 나면 이제부터 성탄 시즌이 시작되었구나라는 마음이 딱 들지 않습니까? 어, 우리 교회는 도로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성탄 트리를 저 교회 십자가부터 밑에까지 쭉 이렇게 내려놔도 지나가는 사람들이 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눈높이에 맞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좀 보고 앉아서 사진도 찍고 좀 그런 성탄 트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한 사 년 전인가요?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어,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성탄 트리를 좀 새롭게 꾸몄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사 년 전에 지금 우리가 점등한 그 트리 장식을 교회 앞에 했고요. 지나가는 분들, 버스 정류장에 기다리던 분들이 그 의자에 앉아서 사진도 많이 찍고 가시고, 그 어린이집에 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우리 부모님들도 거기서 아이들과 함께 사진 찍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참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성탄 트리, 우리가 불을 밝혔는데 이 성탄 트리 점등, 이 불빛은 단지 보기에 좋으라고 멋있으라고 만든 그런 장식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탄 트리에 불을 밝히는 건 그 불에는 아주 깊은 성탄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빛은 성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빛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빛에 반대되는 어두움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두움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캄캄하다. 지금 불을 다 껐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함이 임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어두움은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볼 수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두움이라는 건 무지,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서로 부딪히기도 하니까 혼란일 수도 있고요. 또 빛이 없다는 건 죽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어두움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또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빛이 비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빛이 없다는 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캄캄한 밤에 가로등 불빛도 없고요. 여러분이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그 차에 헤드라이트도 고장이 나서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칠흑과 같이 어두운 깜깜한 밤에 만약 여러분이 불빛이 없는 곳에 자동차를 운전하고 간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사고가 나겠죠? 사고가 나면 다치든지 아니면 내가 다치든지 아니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빛이 있다. 빛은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또 안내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빛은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어, 빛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우리 햇빛 아닙니까? 제일 먼저는 가장 강력한 빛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빛은 바로 햇빛입니다. 햇빛은 이 지구상의 모든 생물들에게 생명을 주는 빛입니다. 만약 이 햇빛이 지구로부터 조금만 가까워져도 지구는 큰일 납니다. 조금만 멀어져도 지구가 큰일 납니다. 실제로 지난 팔월, 구월 달 미국 캘리포니아에 대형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여러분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산불이 얼마나 크게 났는가 하니 우리 남한 면적의 이십 퍼센트가 다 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타면서 얼마나 재와 연기가 많이 났겠습니까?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하늘에 재와 연기가 막 꽉 덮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캘리포니아 그 팔월, 구월 여름 아닙니까? 한여름 아닙니까? 그런데 기온이 가을 기온이 되었습니다. 하늘이 뿌옇게 햇빛을 가리니까 기온이 삼, 사 도 이상 뚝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만약 그런 상태가 지속된다면은 아마 식물도 다 죽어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태양을 몇째 날 창조하셨을까요? 첫째 날일까요? 하나님께서 태양을 창조하신 날 몇째 날일까요? 첫째 날은 뭘 만드셨죠? 빛을 만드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뭘 만드셨을까요?
궁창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요, 바다와 땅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넷째 날에는 뭘 만드셨을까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창조하신 건 해, 태가, 해가 아닙니다. 태양이 아닙니다. 태양 말고 하나님께서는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햇빛 말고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게 창조의 시작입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가 금방 읽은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기 전에 온 세상은 흑암으로 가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두움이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셨는데 그 첫 번째 창조가 바로 빛입니다. 어두움 속에 제일 먼저 빛을 만드셨고 그 빛의 창조는 곧 생명의 창조입니다. 어, 해와 달과 별은 넷째 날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 바로 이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빛이라는 게 뭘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에 나오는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다 할 때 바로 이 여호와의 영광, 바로 하나님의 빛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빛을 비추시면서 빛은 낮이라고 부르셨고 어두움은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밤입니다. 이제 밤이 되면 여러분 집에 가셔서 뭐 하시죠? 밤에 잡니다. 잠을 자는 건 마치 죽은 듯이 잠을 잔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낮에는 활동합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움직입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어두움이 임하면 사람들이 정말 죽은 듯이 잠을 잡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사라진다면 사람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 빛이 사라졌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육십 장 이 절 말씀에 보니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둠이 땅을 다 가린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빛이 사라진다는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빛이 사라진다는 건 하나님도 사라진다는 의미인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흐린 날은 햇빛이 비치지 않습니다. 해가 뜨지 않은 게 아니라 해는 분명히 떠서 밝게 비치고 있지만 그러나 구름이 가득 가려져서 햇빛이 우리한테 다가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해는 떠 있지만 빛이 비치지 못하고 구름이 햇빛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어둠이 가득하였다. 그리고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었다라는 이 말의 뜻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사람에게 비치지 못하도록 뭔가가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엇인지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세상의 신들이, 세상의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사람에게 비치지 못하도록 마치 구름이 꽉 끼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고 있어서 하나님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일어나고 있는 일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의 빛이 비치지 않으니까 사람들 사이에 무지, 혼란, 죽음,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 땅의 모습을 로마서 일 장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지금 이게 이 땅의 모습을 잘 묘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가려버린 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 대신에 이 땅에 있는 사람의 영광, 동물의 형상, 그걸 막 가지고 여기에 빛이 있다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방 읽은 이 말씀 속에서 분명히 깨달아야 할 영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사탄은, 악한 영들은 우리를 어두움 속에 가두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어두움 속에 딱 가두고 난 후에 가짜 빛을 딱 비추어서 여기에 빛이 있는데 나한테 오면 되는데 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을 깜깜하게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고는 자기가 만든 조그마한 빛을 딱 비춰주고 여기에 오면 된다. 요거 빛이 여기에 있다. 나한테 오면 살 수 있다고 사람들을 유혹해서 사람들을 삼켜버립니다. 제가 한 가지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동물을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바닷속 깊은 심해에 사는 동물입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이 고기의 이름은, 물고기 이름은 초롱아귀입니다. 아귀인데, 아귀인데 어, 촉수 끝에 발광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 저 앞에 불빛이 쫙 비치면은 깜깜한 바닷속에 어? 뭔가 있네 하고는 작은 물고기들이 몰려듭니다. 막 몰려들면 그때 저 큰 입을 확 해서 다 삼켜버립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전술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어디 있는가 찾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여기 빛을 촥, 촥, 촥 바라면서 가까이 오면은 꿀꺽, 꿀꺽 삼켜버립니다. 여러분, 이건 성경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반짝인다고 다 금은 아니다. 반짝인다고 다 금이 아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빛난다고 다 참된 빛은 아닙니다. 아, 저것만 있으면 내 인생이 정말 화려하게 빛날 것 같은데, 저것만 내가 딱 가지면은 내 인생이 정말 활짝 필 것 같은데, 저것만 있으면은, 내가 저것만 가지면은 내 인생이 정말 밝게 빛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래서 그거 딱 움켜쥐잖아요. 그거 여러분 딱 삼키잖아요. 그거 딱 물잖아요. 그런 순간 바로 이 초롱 아귀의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거나 덥석덥석 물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기에 좋은 거 있다고, 이것만 있으면 된다고, 이것만 있으면 인생 핀다고, 여러분 아무리 말해도 여러분 아무거나 빛난다고 참빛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참빛, 우리 인생에 참된 생명을 주고 참된 기쁨과 평안을 주는 참빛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빛이라면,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빛이라면 햇빛처럼 밝게 확 비치면서 나 여기 있다, 빛을 찾는 사람들이여 내게로 오라! 아, 이러고 탁 등장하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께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정말 작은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보이지도 않는 그런 작은 불꽃, 불볕처럼 하늘에 태양이 아니라 캄캄한 밤하늘의 작은 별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밤하늘을 계속 올려다보던 동방박사가 제일 먼저 예수님이 탄생할 예수님의 별을 발견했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랫동안 여행을 해서 예수님을 만나 경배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처럼 어두움 속에서 빛을 찾아 헤매고 있는 사람, 어디에 진짜 빛이 있지? 그 빛을 찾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참된 빛을 만나게 해주기 위해서 밤하늘의 별처럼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빛, 참된 빛 되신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바로 이 빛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참 빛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빛이 세상에 와서는 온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빛이 무엇을 비추고 있다고 말하죠? 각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한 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영혼에게 빛을 비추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온 세상을 비추는 빛이 아니라 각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그 영혼 속에 빛을 비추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나사로에게는 생명의 빛으로 찾아가 주셨고요. 소경 바디매오에게는 광명의 빛으로 찾아가 주셨고요. 삭개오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고 만나지 않는 왕따가 되었던 그 삭개오에게는 예수님께서 먼저 손 내미시고 소망의 빛으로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와 주셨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기독교 문학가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설명을 해준 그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초라하게 발가벗고 밑을, 밑을 내려다본 다음 풍덩 바닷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잠수부에 비유를 한 겁니다. 잠수부처럼 옷을 다 벗고 그리고 바다를 내려다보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었다는 것입니다. 푸르고 따뜻한 수면을 지나 검고 차가운 물속으로 더 깊이 내려간다. 심장을 짓누르는 압력을 견디며 제일 밑바닥 온갖 부식물들이 쌓여있는 뻘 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한참 후 터질 듯한 심장을 안고 그는 햇살이 부서지듯 찰랑이는 수면을 뚫고 올라왔다. 그의 손에는 찾으려고 내려갔던 소중한 보물이 물을 뚝뚝 흘리며 들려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칠흑처럼 캄캄한 바닷속에, 뻘 속에 그냥 너부러져 있던 우리 한 명, 한 분, 한 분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마치 잠수부가 다 빨가벗고 물속에 뛰어들고 한치 앞을 내다봤었는 그 바닷속 제일 깊은 곳까지 내려갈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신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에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땅에는 아직도 예수님이 오신 걸 모르는 사람들, 아직도 사단의 거짓 빛에 속아서 사단의 먹잇감이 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빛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 계신다. 우리 진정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이 여기에 있다고 그 예수님께로 인도해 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는 이런 참 빛이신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 혹시 보이지 않습니까? 겉으로 보면요, 화려한 네온 사인처럼 그들의 삶이 번쩍번쩍 하는 것 같습니다. 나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것 같고요. 저 번쩍번쩍 화려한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요, 헛되고 헛되다. 정말 가슴을 치면서 그 불빛 딱 꺼지고 나면 공허함에 치를 떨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둠으로 깜깜하고 어둠으로 가득, 가득 차 있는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참빛이 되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가서 전하지 않으면 누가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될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는 예수님이 오셨다고, 금방 우리가 성탄 트리 점등식을 하면서 기쁘다고 오셨네 찬양하고 그렇게 외치는 것처럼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 오셨다는 소식을 전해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 또 우리가 세상에 빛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세상에서 우리가 착한 행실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착한 행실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착하게 사는 것, 예, 그거 좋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사람들에게 빛으로 비추는 착한 행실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올해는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연말이 되면 뭐 사회복지단체나 아니면 뭐 양로원이나 이런 곳에 많은 사람들이 기부를 하고 찾아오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발걸음이 뚝 끊어졌다고 합니다. 사랑의 연탄 나누기도 마스크 끼고 하는 게 힘드니까 이제 다 뭐 올스톱 될 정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세상의 빛으로서 나누고 섬기는 일을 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세상에 비추어집니다. 저는 참 감사한 게 지난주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목사님, 제가 꼭 세상을 꼭 섬기고 싶습니다. 어, 내가 어떻게 섬겼으면 좋겠습니까? 목사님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침산 이동 주민센터에 좀 연락을 해보자. 아니면 북구청에 연락을 좀 해보자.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의 이름으로 또 어떻게 섬길 수 있는지 좀 물어보자. 그래서 전화를 하고 기다렸더니만 며칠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 침산 이동에 기초수급자가 백이십 명이 있다고 합니다. 기초수급자 백이십 명 플러스 혼자 사시는 독거 어르신이 한 삼십 가정 정도 되는데 이 백오십 가정에 따뜻하게 끓여 드실 수 있는 라면을 좀, 좀 갖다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침산이동 주민센터에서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한테 말씀드리니까 흔쾌히 라면 백오십 박스를 탁 기증을 해주셨어요. 다음 주에 같이 가서 함께 나누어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또 한 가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마스크를 다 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선교지, 어, 지금 어, 우리 두 분의 주파송 선교사님과 열다섯 분의 협력 선교사님을 돕고 있습니다. 총 열일곱 가정 선교사님을 돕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철수하신 선교사님의 가정이 아홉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현지에 더 이상 있지 못하고 한국으로 철수한 분 아홉 가정이고 지금 현장에 남아있는 선교사님이 여덟 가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한국에서 얼마나 좋은 마스크 끼고 있습니까? 선교지요? 마스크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우리 한국, 한국, 한국에서 만든 Made in Korea 이, 이런 좋은 마스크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교위원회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선교지에 우리 마스크 좀 보내주면 좋겠다. 여러분, 집에 가면 여러분 마스크 이만큼씩은 다 있으시죠? 이만큼 중에 딱 한 장씩이나 여러분 한 봉투씩만 가지고 오세요. 제가 다음 주일날 또 광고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육일 주일날 우리 성도님들 집에서 쓰는 마스크 여러분 한 장씩 세 장씩 들어있는 그 한 봉지 뜯지 마시고 그거 교회로 갖다 주시면요, 다 포장해서 여덟 박스 만들어서 선교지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선교사님들이 본인이 쓰고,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얼마나 좋은 전도 물품이 되는지 모릅니다. 구하기 힘드니까요. 그리고 영국의 이우진 선교사님 가정에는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많이는 필요 없지만 혹시 여러분 자녀들 쓰기 위해서 준비한 그런 어린이용 마스크가 있다면 조금이라도 가져다 주시면은 우리 이우진 선교사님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세상은 캄캄함으로 지금 가득합니다. 어두움과 절망 속에서 어디에 빛이 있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사람들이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 빛이, 빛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나누고 섬기는 것, 그게 세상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 얼마나 나누고 섬긴다고 이 세상이 변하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작은 정성, 우리의 따뜻한 말 한마디, 우리의 기도 한마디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에는 우리의 섬김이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나 너무 조금인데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 가지고 여러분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섬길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섬김 가운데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빛이 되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점등식을 하고 지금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점등식 하면서 불 확 밝혔잖아요. 자그마한 전구 하나 탁 박혀 있는 게 함께 빛을 내니까 얼마나 밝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 어두운 세상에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전구 한 알 한 알처럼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세상을 환히 비추고 이 침산동 그리고 북구, 대구 그리고 이 나라를 밝히는 세상의 빛으로의 사명을 이번 성탄 시즌 동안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